자, 현재 완료를 볼게요. 자, 2학년 때 해야 하는 여러 가지 문법들 중에서 탑이다. 그죠? 물론 더 어려운 것들은 많이 있지만 현재 완료 한번 볼게요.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시험에 진짜 잘 나올 거고, 그러니까 엄청 깊게까지는 안 나올 거야. 하지만 기본적인 개념들은 알고 있어야지. 대부분의 학교들은 문법 시험이 이렇게 문법 문제가 많이 나오지는 않아. 많으면 두 개고 한 개씩밖에 안 나올 거야. 현재 완료 한 개, 뭐 수여동사 한 개, 아니면은 우리가 한 과에 두 개씩이니까 두 과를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총 네 개 정도가 나올 거거든. 많아야 네 개야. 아니면은 한 문제 이렇게 해주고 나서 어법상 틀린 거 개수를 고르세요. 막 이딴 문제가 날 거란 말이지. 끽해봐야 하나야. 자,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냥 기본적인 개념 정도만 알고 넘어간다라고 생각하면 돼. 한 개 더 맞추면 뭐 막 89에서 막 94가 될 수도 있고 막 이러니까. 자, 그래서 현재 완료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 일단 현재 완료가 어떤 거냐? 자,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완료의 의미를 보면 현재 완료는 어떤 거냐면 과거의 일이 현재까지 뭐를 한다고? 현재까지 영향을 주는 거야. 을 주는 것. 그러니까 그때 내가 맨날 얘기하지만 이렇게 사람 얼굴이 이렇게 있는데 내가 어제 이 친구가 너무 꼴보기 싫어가지고 눈탱이 밤탱이를 쳤어. 그랬더니 어제 쳤어. 근데 오늘 봤더니만 말짱해. 그러면 이러면 현재 완료를 쓸 수 있어 없어? 없는 거예요. 왜? 과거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줘야 되는데 어제 때렸는데 멍이 오늘 없잖아. 그럼 현재 완료를 쓸 수 없고 뭐 해야 돼? 이렇게 멍이 어제부터 오늘까지 남아 있어야지 현재 완료를 쓸 수 있는 거야. 반드시 이거 이해해야 돼요. 그죠? 눈탱이 밤탱이 기억하고. 자, 그래서 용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 하면 주어에 따라서, 자, 주어 맨날 나오지만 I나 you나 we나 they나 아니면은 여러 명의 복수 명사가 있잖아요. 여러 명이 오거나 여러 개가 오면 have pp고, 그죠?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사물 하나가 오면 뭐를 쓰고 has pp고. 자, 여기서의 pp라는 거는 뭐라고? 우리가 3단 변화라고 하잖아. 그래서 동사의 3단 변화란 말이죠. 동사의 3단 변화.
변화라고 해서 eat, ate, eaten 이런 거에서 맨 마지막에 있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이 3단 변화에서 마지막 과거 분사형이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진짜 많아. 그래서 단어 모르는 애들은 거의 문법이 박살났다라고 봐야 돼. have, pp 이런 거 이해 못해서 틀리는 게 아니라 뭘 몰라서 틀리는 거야? 여기 3단 변화형을 몰라서 틀릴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반드시 외우고 가야 돼. 그죠? 이거는 따로 시험을 볼 거고. 그래서 have pp냐, has pp냐를 반드시 봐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우리가 긍정문이라고 하면 부정문일 때는 뭐 하면 돼? 그러니까 주어 봐봐. 1번 주어 다음에 have, has, pp가 나오면 긍정문인 거고 두 번째 주어 다음에 만약에 아니야 라고 하고 싶어. 안 그랬어 하면 have랑 has, pp 사이에 뭐를 넣으면 된다고? Not을 넣으면 그게 부정문이다 라는 거고 물어볼 때는 뭐라고 하면 돼? Have, 나 has가 앞으로 뛰쳐나가면 돼. 주어 pp로 이렇게 물어보면 돼. 어머, pp가 왜 이렇게 떨어져 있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 하면 돼? 자리를 얘네들이 바꾸면 의문문이다 라고 이해하면 돼요. 자, 그러면 have랑 has로 물었으니까 뭐로 대답해? 봐봐. 뭐 예를 들어서 뭐 have you eaten? 너는 빵 먹어본 적 있냐? 라는 거야. 그러면 yes 다음에 뭐 하면 돼? Yes, I have. No, I haven't. 그래서 물어본 have로 대답하는 거지 막 do 안 돼. Am 안 돼. 물어본 have나 haven't로 대답하는 거, 뭐 don't 이런 걸로 대답할 생각조차 하지 마. 알겠죠? 그래서 현재 완료는 요렇게 써. 근데 우리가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게 어떤 거냐면 현재 완료랑 현재 완료를 쓸 수 없는 것들이 있어. 그래서 현재 완료를 일단은 현재 완료의 용법을 한번 볼게요. 두 번째, 현재 완료 용법 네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힌트가 다 있어. 네 가지의 힌트가 다 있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힌트만 좀 잘 외워서 가면 돼요. 자, 첫 번째가 뭐 경험이 할까? 그래. 경험이야. 경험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뭐뭐 해봤다 라는 거거든. Ever, never, once, before 이런 것들 나오면 뭐라고? 그냥 경험이야. 이거는 그냥 외우면 돼요. 자, 그다음에 계속은 계속 해왔다는 뜻이야. For 다음에 기간 나오거나 since 다음에 시점이 나와. for이랑 since 나오면 그냥 계속이야. 그죠? 기간은 약간 숫자가 나오는 거고 얘는 약간 시점은 시점인데 어떤 시점이냐면 시작 시점이야. 이거는 지속 기간 느낌. 뭐 3년, 4년, 일주일, 5분, 10분 이런 게 for이고 어제부터 했어? 아니면은 뭐 2014년부터 했어? 약간 시작 시점. 뭐 점심시간 때부터 했어? 라는 이 시작 시점이 나오면 since야. for이랑 since가 나오면 계속이다 라는 거 알아놓으면 되고 그 다음에 완료라는 게 있는데 이제 막 했어. 뭐 just, already, yet. 막 했어, 아직 못했어, 아마 이미 했어, 아직 못했어. 약간 요런 뜻이야. 요거 세 개가 있으면 그냥 완료야. 알겠죠? 요거 세 개가 있으면 무조건 완료고 네 번째는 결과라는 건데 문장에 뭐가 있으면 gone, lost, 또 뭐 있냐? become 뭐 이런 거 left 있으면 그건 결과야. 떠났다, 잃어버렸다, 뭐 가버렸다, 되었다, 막 이런 게 나오면 그냥 결과예요. 요거는 동사 네 개는 외워놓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용법이 총 네 가지야. 그래서 요런 힌트들이 오면 무조건 현재 완료인데 그러면 현재 완료를 쓸 수 없는 게 있어. 현재 완료 쓸 수 없을 때. 문장에 뭐가 있을 때냐면 yesterday, 어제. 이게 명확한 이때 명확한 과거 시점. 한 과거 시점이 오면 못 써. 그래서 뭐 ago라거나 last 뭐가 오거나 아니면은 또 뭐냐 in 뭐뭐뭐 숫자가 오거나 그래서 in 연도가 오거나 제일 중요한 건 when 이거 오면 무조건 아, 못 써. 근데 알아놔야 되는 거는 어떤 거냐면 요런 것들이 오면 못 쓰는데 since랑 만약에 since yesterday가 왔다. 그죠? 그러면은 얘 힘이 되게 센 거야. 얘가 힘이 아, 짱짱이야. 그러면은 since yesterday는 가능해. 그러니까 yesterday 혼자 오면 안 되는데 앞에 since가 붙으면 이거는 현재 완료로 쓸 수 있어. 근데 since가 없으면 현재 완료를 쓸 수가 없는 거야. 자, 봐봐. 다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천천히 잘 쓰고 넘어와. 그죠? 내가 물론 말이 되게 빠르지만 천천히 쓰고 넘어오세요.
모르면은 계속 반복해서 재생해. 그래서 진짜로. 나 이거 분명히 이거 아마 따로 이야기는 하겠지만 이거 나 검사할 거야. 글씨 개같이 쓰거나 뭘 적었는지 내가 도저히 모르겠다면 나 알아볼 때까지 내가 계속 쓸 거야. 계속 쓰게 할 거야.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게 있냐면 나는 물론 말도 안 돼. 나는 그래. 나는 빵을 먹었어. 언제부터? 아이씨, 좁아. 어제부터 먹었어. 이거는 가능해. 어제부터 지금까지 계속 먹은 거니까 이건 돼. 근데 뭐는 안 되는 거야? I have eaten bread yesterday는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안 돼. 이거를 올바르게 고치면 뭐가 되는 거야? 아니, I ate bread yesterday야. 그래서 이거야. Yesterday가 무조건 과거 시제 쓰는 거야. Have pp를 쓸 수 있는 건 누가 있을 때만? Since가 있을 때만 가능하다 라는 거. 그래서 요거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용법까지 하면 요렇게 아마 끝날 거예요. 그죠? 요거 반드시 이해해 놔야 되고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고 3단 변화 분명히 시험에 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3단 변화도 아마 따로 숙제를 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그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끝. 자, 이번에는 그 to부정사의 뭐 가짜 주어, 뭐 진짜 주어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 건데, 그죠? 해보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뭐를 봐야 되냐라고 하면, 봐봐. 첫 번째는, 자, 우리가 to부정사를 왜 가주어, 진주어 같은 게 왜 나오냐면, to부정사가 주어로 오면 일단은 단수 취급을 해. 그래서 한 개 취급을 해요. 단수 취급을 해요. 제가 단수 취급을 하는 거 조금 알아놓고 있으면 되고, 근데 to부정사가 주어면은 너무 길잖아. 그럼 꼴보기가 싫어. 그렇기 때문에 뭐를 하는 거라고? 가짜 주어를 두고 쓴다라고 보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to 이런 문장이 있어. 빵을 먹는 것은 좋다라는 문장이 있어. 그죠? 근데 이게 주어가 어때? 너무 길잖아. 그러면 it is good to eat 요런 이야기입니다. 그죠? 요 it이 가짜 주어, 진짜 주어가 뒤에 온다 라는 이야기야. 자, 그러면 우리가 it에는 여러 가지 용법들이 있어. 문제를 풀어보면 알겠지만 다음 밑줄 친 것 중에 뭐 같은 거 고르세요, 다른 거 고르세요, 요런 문장들이 있을 텐데, 자, 첫 번째는 어떤 게 있냐면 오늘 방금 말했던 가주어, 진주어야. 포인트가 뭐가 있냐면 it이 나오고, 그죠? 형용사가 나오고, 그죠?
물론 is가 항상 있겠지만 it is나 was가 나오고 형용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온다라는 게 포인트야. 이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또 어떤 게 있었냐면 비인칭 주어라고 해서 날씨나 날짜, 요일, 뭐 가격, 뭐 거리 이런 것들을 나타내들도 있어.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대명사로 쓰여가지고 그것으로 나타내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세 개를 구별하는 가장 큰 특징은 to부정사 있는지 없는지를 조금 보는 것이 포인트다라는 이야기야. 자, 그럼 이게 가주어, 진주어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우리가 가끔 뭐도 나오냐면 의미상 주어도 나온단 말이야. 자, 의미상의 주어는 또 다른 영상에 있으니까 일단 가주어랑 진주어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만 정리할 거예요. 끝. 자, 이번에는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건데, 그죠? 어이구, 뭐 이렇게 기냐? 자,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에 관련된 이야기야. 이거 반드시 잘 적고 시험에 나오는 것만 찝어주는 거라서 반드시 잘 기억해야 돼요. 그죠? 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보려면 일단 뭐를 봐야 돼? to부정사 한번 공부하고 넘어와. 그죠? to부정사 영상을 한번 보고 넘어와서 얘를 들어야 돼. 얘만 나오지는 않아. 학교 시험에 얘만 나오지는 않을 거야. 분명히 to부정사 밑줄 치고 똑같은 거 고르세요. 용법 다른 거 고르세요. 막 요렇게 나올 거야. 봐봐. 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왜 쓰냐 하면 원래 to부정사 봐봐. 원래는 이런 문장이 있어. 그죠? 그러면 빵을 먹는 게 좋대. 근데 주어가 어때? 너무 길지. 그러면 꼴배기가 싫으니까 얘를 뭘로 바꿔? it으로 바꾸고 나머지는 그냥 쓴 다음에 to가 어디로 간다는 이야기야? 맨 뒤로 이렇게 가서 to eat bread 이렇게 만들어진 문장이다라는 이야기야. 그러면 봐봐. 이거는 우리가 문장에서 뭘로 쓰였다 그래? 이거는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인 거야. 왜? 뭘로 쓰였으니까? 주어로 쓰였으니까. 그때 우리 이런 it을 뭐라 부르냐면 가짜 주어라 부르고 여기 있는 걸 뭐라 부르고 진짜 주어니까 진주어라고 이름을 부른단 말이야. 그래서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인데 문제가 뭐냐면 빵을 먹는 게 좋대. 근데 누구한테 좋아?
이 문장만 보면 누구한테 좋은지 나와 안 나와? 모르는 거야. 그죠? 빵을 먹는데 누가 먹는지도 모르고 누구한테 좋은지를 모르는 거야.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뭐를 넣는 거라고 우리가 이제 의미상의 주어를 넣는 거다라는 이야기, 의미상의 주어를 넣어야 돼. 그래서 for 다음에 목적격을 쓰거나 아니면은 of 뒤에 목적격을 이렇게 쓰게 될 텐데, 그죠? for이 오냐, of가 오냐의 가장 큰 차이는 어떤 거야? 우리가 여기 만약에 it is 뭐 온 다음에 to 부정사 이렇게 있는 문장이야. 그러면 여기에 뭐가 오면 여기에 일반적인 형용사가 오면 for 목적격이고, 그죠? 목적격이고 성격에 관련된 게 오면 성격 형용사가 오면 뭐를 쓴다고? of 목적격이다 라는 이야기야. 그 성격에 관련된 목적어가 생각보다 아니, 성격에 관련된 형용사가 꽤나 많잖아. 그래서 예를 들면 뭐가 있냐면 착한 거, nice한 거, 뭐 멍청한 거, 예의 없는 거. 그래서 멍청한 모르면 얼른 써요. 멍청한. 그러니까 나중에 쓸게. 예의 없고 그 다음에 잘 나오는 게 또 뭐가 있냐? 잘 나오는 게 generous하고 그 다음에 똑똑하고 현명하고 부주의하고 약간 요런 느낌이야. 요거만 써. 자, 봐봐. 얘는 멍청한, 무례한, 버릇없는 거. 그 다음에 얘는 관대한 거, 현명한, 부주의한. 그러니까 조심성이 없는 거야. 요런 것들이 오면 of 목적격이고 일반적인 뭐 easy, good 막 이런 거 있죠. good, 뭐 어려운 거, difficult 막 이런 거 있잖아. 성격 말고 이런 것들이 오면 다 for이다 라는 거고 목적격을 조금 조심해야 돼. 목적격. 그죠? 목적격에는 뭐가 오는 거야? 뭐가 와? Me, us, you, them, her, him, it 이런 거 오는 거지. 이것도 잘 외워놔요. 목적격은 이거야. 그죠? 나머지가 더 있나? 없을걸? 그죠? 남자, 여자 사물 여러 명. 요거만 좀 외워놓으면 목적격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요거는 조금 잘 기억을 해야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요렇게 나오면 우리가 그 다음에 자주 나오는 게 어떤 거냐면 it이 가주어잖아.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게 it이 여러 개다라는 이야기야. 첫 번째가 뭐 있어? 우리가 옛날에 배우는 그 대명사가 있어. 그것이라고 해석되는 게 있고, 두 번째는 비인칭 주어라고 해가지고 날씨, 날짜, 요일, 또 뭐 있냐? 뭐 거리, 뭐 명암 이런 것들, 다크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 밝고 약간 요런 것들 나오면 비인칭이고, 우리가 배우는 이거는 뭐라고? 가주어. 그죠? 라는 건데 그러면 가주어가 올 때는 얘는 해석하지 않는데 얘는 무조건 뭐랑 붙어 다녀? 뒤에 to부정사가 있는지를 꼭 봐야 돼. 가주어로 쓰려면 뒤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 to부정사가 반드시 있어. 근데 대명사나 비인칭 주어일 때는 to부정사가 없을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it이, is 요거 세 개 중에서 구별할 때는 뭘 확인하라고? to부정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반드시 확인해봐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시험에 잘 나올 거니까. 그죠? 그 다음에 to부정사 보다 보니까 to부정사 뒤에는 항상 동사에 뭐가 오는지 원형이 오는지를 조금 파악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고. 그죠? 자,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어쨌든 그 의미상의 주어, to부정사 요거는 간단히 하고 다른 문법으로 넘어갈게요. 끝. 자, 이번에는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간접 의문문은 어려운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의문문의 순서가 조금 뒤바뀌었다라고 보면 되는데, 자, 첫 번째가 뭐가 있냐면, 자, 첫 번째는 자, 의문사가 있는 거, 있는 간접 의문문이야. 의문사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I know 다음에 what 이런 문장이 있어. what이 있잖아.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바꾸냐면 나는 알고 싶어 해놓고 의문사를 쓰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형태로 바뀐다 라는 이야기야. 자, 이해돼요? 자, 의문사, 주어, 동사의 형태로 바뀐다 라는 거. 의문사, 주어, 동사. 근데 여기서 나오지만 do나 does, 저 밑에다 쓸게요, 그냥. 자, do나 does나 did가 바뀔 때는 어떻게 바뀐다고? 얘는 사라져. 그래서 자, 사라진다 라는 이야기야. 대신에 사라지면서 뭐 하는 거야? 사라짐. 그러면서 동사 형태 변함입니다. 자, do가 사라지면 그냥 동사 원형을 쓰면 되는데 만약에 does가 되면 동사에다가 뭐를 붙여야 돼? S를 붙여야 돼. 동사에다가 s나 es를 붙여야 되고 did가 왔어. 근데 did가 사라지면서 뭐가 된다고? 과거 동사를 써야 된다 라는 이야기야. 자, 똑같은 예문이니까 한번 볼게요. 자, 만약에 우리가 아까 what do you want 였잖아. 근데 반대로 그냥 예문을 쭉 들어줄게. 잘 가요. 랑 what you want, what does she want, what did he want 라는 문장이 있어. 똑같잖아. 앞에 I know는 똑같은데 여기는 do, does, did가 있어. 그럼 어떻게 바뀌냐면 똑같이 what은 똑같은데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쓴다 그랬으니까 want 쓰고 앞에 다 what 쓰고 주어 쓰고 여기는 뭘 붙인다고? 여기에다가 뭐를 s를 붙인다 그랬고 그 다음에 he 다음에 did가 오면 뭐를 쓴다고? want의 과거인 wanted로 바꾸는 거다 라는 이야기예요. 이거는 진짜 시험에 잘 나와. 요거는 조금 보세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게 의문사 주어 동사야. 만약에 여기가 뭐가 온다면 반대로 I know는 맞는데 똑같이 뭐가 온다면 what is it be동사가 오면 얘네들은 그냥 뭐 하면 돼? What it is로만 바뀌면 돼. be동사가 오면 그냥 자리만 숑숑 바꾸면 되는데 do, does, did가 올 때가 문제인 거야. 그래서 요거만 조금 기억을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의문사가 있는 그 이 의문문에서 동사가 앞에 우리 왜 I know 막 이런 거 있었잖아. 그죠? 그 의문사 말고 합쳐지는 그 문장에 think 또 뭐 있냐? guess. 그죠? 잠깐만. Think, guess는 잘 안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think, believe, 그 다음에 뭐 suppose, 뭐 imagine 이런 단어가 나오면 그죠? 가 쓰인 문장에서 쓰인 문장이 오면 의문사는 어디로? 저는 맨 앞으로 이동한다는 게 포인트예요. 얘네들. 자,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I think 랑 what 아이, 뭐 말도 안 되지만. 네, 물론 말은 안 돼요. 그냥 그러려니 예문은 말은 안 돼. 그냥 think가 있으니까 뭘로 간다고? What I think 이런 식으로 쓴다는 이야기야. 그죠? What이 어디로 간다고? 맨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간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요런 거. 이제 앞으로 튀어나간다. 를 생각하면 되고, 자, 두 번째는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야. 그러면 어려워하지 말고 의문사 자리에다가 뭐를 넣으라고? 의문사 대신에 if나 whether를 넣으면 돼요. 다음에 주어 동사의 형태로 바뀌기만 하면 돼. 그죠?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자, 그러면 얘를 똑같이 들어볼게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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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뭐라 그럴까? 너는 알고 있니? 너는 알고 있니? 뭐를 알고 있을까? Do you know? Does he? 이야. 의문사가 없잖아, 이 뒷문장에. 그러면 앞에 거는 그냥 쓰면 되는데, 그죠? 그 다음에 뭐를 하면 된다고? 의문사 원래 여기였었잖아. 의문사 있는 의문문에서. 근데 의문사 대신에 뭐? if나 whether를 넣고 나머지는 만드는 거 똑같아요. 그러면 주어 쓰고, 그죠? 아까 does 뭐 한다 그랬어? 얘가 사라지면서 뭐 한다고? like에다 뭘 붙이는 게? S를 붙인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렇게 끝나요. 그래서 의문사 대신에 if나 whether를 넣는 거야. 다른 게 어려운 게 아니라 if 대신에, 아이고, 의문사 대신에 if, whether를 넣고 만드는 건 똑같아요. 이해되죠? 자, 그래서 충분히 이거 영상 잘 보고 만들어 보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if가 두 가지인 건 알 텐데 만약 뭐뭐라면으로 쓸 때가 있고 뭐뭐인지 아닌지로 쓸 때가 있어. 자, 이때 if랑 whether의 뜻이 뭐뭐 인지 아닌지라는 뜻이야, 이때가. 자, 그러면 인지 아닌지라고 쓸 때는 동사가 if 앞에, 그래서 if 앞에 뭐가 오냐면 know, 뭐 think, 뭐 sure, wonder 이런 게 오고 if가 오면 이때는 뭐뭐 인지 아닌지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는 기억하면서 if가 두 가지 뜻이 있고 그 다음에 의문사 있을 때 없을 때 구별해보고 do, does, did 있는 의문사는 어떻게 바뀌는지 영상 잘 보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끝!